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비가 와갖고 영상 담아두려고 영상 켰습니다. 여긴 충북 단양의 윤재아빠입니다. 여긴 산 밑에 하우스 옆에 이렇게 고사리 밭이고요. 옥수수 다 비고 하우스 앞에도 벌통이 몇 개 있죠. 옥수수 다 비고 이제 김장배추 심을 때가 된 것 같아요. 미리 밭 만들어 놓고 거름 피고 한 이 주 있다가 김장 심으려고 오늘 오전에 노타리 치고 퇴비 뿌리고 했습니다. 저 앞에는 늦게 심은 곡, 옥수수가 아직도 저렇게 익고 있어요. 오랜만에 비가 와갖고 날씨가 선선하니 좋으네요. 여기 참외밭하고 수박밭인데 참외는 오래 있어야 한 일주일에서 열흘이면 이제 넝쿨이 망가질 것 같아요. 노랗게 익은 수 참외들이 많죠. 그리고 저 옆에는 고구마 밭이에요. 고구마를 별로 안 좋아해서 고구마 순이라도 따먹는다고 조금 이렇게 심어놨어요. 그리고 여기는 애플 수박인데 수박이 이렇게 달려갖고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저 안에 있는 거는 몇 개 따먹어갖고 잘 안 보여요. 이렇게 익어가는 것도 있고 이제 조그맣게 달리는 것도 있어요. 애플 수박이 대부분 한 번에 다 익어서 따먹을 때 골치 아픈데 올해는 층층이 잘 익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맷돌호박이라고 약호박인데 호박죽 써먹는 호박인데 종자를 잘못 준 것 같아요. 벌써 다 익어갖고 줄기가 다 말랐어요. 올해는 비가 집중호우가 와갖고 비 피해 보신 분들이 많은데 앞으로 남은 기간에는 비 피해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는 땅콩밭이에요. 땅콩도 잘 크고 있죠? 이거는 벌들이 옥수수꽃 수염이 날 때 되면 화분을 물어가려고 그러는지 벌이 많이 들러붙어요. 그래갖고 시월 달에 따먹을 수 있으면 따먹고, 만약에 못 따먹으면 벌들이 화분이라도 물어가라고 늦옥수수를 심었습니다. 따먹으면 다행이고요. 못 따먹으면 벌한테 양보하겠습니다. 공장 옆에 빈밭이에요. 작년에는 제가 여기다가 들깨를 심어서 들깨 수확을 많이 했는데 땅 주인이 땅을 내놨어요. 그래갖고 올해는 농사를 안 졌더니 이렇게 풀밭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한참 이게 무슨 꽃인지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 꽃이 밭에 지천이에요. 그리고 벌도 이 꽃에 많이 가더라고요. 우리 유치님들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. 저녁에 시원한 저녁 되시고 아무쪼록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충북 단양의 윤재아빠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